5월 14일 화요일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 에스라 9장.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요절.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목수일이 생기였던 시인 유용주의 못이라는 시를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못은 그대 향한 집중 파탄이다. 단절과 단절 화해시키는 불가슴이다. 못은 상처를 위한 가장 뚜렷한 파탄. 좋은 목수들 끈질기게 못질 계속한다. 그리하여 못은 파탄을 두려워하지 않고 가까이 가려 하는 것에만 전력 투신한다. 거친 일판에서 땀을 흘리며 못질을 하는 사람의 과묵한 시선이 느껴집니다. 목수의 손마디 마디로 전달되는 나무의 떨림이 느껴집니다. 망치의 타격을 고스란히 끌어안고 깊숙이 나무 속에서 파고드는 못의 치밀함과 치열함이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시인은, 아니 목수는 이 시를 이런 고백으로 마무리합니다. 모든 사랑은 빛나는 상처의 못박힘들이다. 에스라 9장은 에스라가 예루살렘의 현실을 보면서 탄식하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의 일부가 주전 538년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그 뒤로 80년이 지난 후 두 번째 유대인의 무리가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이들의 지도자가 에스라였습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철저하게 인정하며 부끄러워합니다. 감히 주님 앞에서 설 수 없는 더럽고 가증한 죄임을 자백하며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이런 철저한 회개 기도의 한복판에 마치 못처럼 단단하게 박혀있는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푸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러르며 드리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셨습니다. 남은 자를 통해 소망의 끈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눈을 밝히사 비록 완전하지는 않으나 조금 소생하게 하셨습니다. 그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이 기도에서 우리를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라는 표현에 가슴이 뭉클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곳에 못처럼 깊고 단단하게 박힌 우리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최고의 목수가 빛나는 은혜의 손길로 끈질기게 두들겨 마침내 거룩함 속에 깊이 박혀있는 우리의 모습을 그려보며 감사합니다. 우리의 실패와 반역을 그냥 놔두지 않고 은혜로 소생시키는 주님을 의지합니까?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결코 소생할 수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의 눈을 밝혀 참된 주인이 누구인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의 자리, 거룩한 삶의 자리에 깊이 박힌 몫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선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당장 처럼 길이 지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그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고.